11기하 1장 아합이 죽은 후에 모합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아하시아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매 사자를 보내며 저희더러 이르되 가서 에그론네신바알 세분에게 이 병이 낫겠다 물어보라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딥셉사람 엘리야에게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서 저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브론의 신 바알 세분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사자들이 왕에게 돌아오니 왕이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돌아왔느냐 저희가 구하되 한 사람이 올라와서 우리를 만나 이르되 너희는 너희를 보낸 왕에게로 돌아가서 저에게 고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내가 애그러내신 바알 세븐에게 물으려고 보냈느냐. 그러므로 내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더이다. 왕이 저에게 이르되 올라와서 너희를 만나 이 말을 너희에게 고한 그 사람의 모양이 어떠하더냐? 저희가 대답하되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띄었더이다 왕이 가로되 그는 디셋 사람 엘리야로다. 이에 5 0부장과그5 0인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매 저가 엘리야에게로 올라가서 본즉 산꼭대기에 앉았는지라 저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엘리야가 오십 부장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너와 너의 오십인을 살을 지로다. 하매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서, 저와 그 오십인을 살랐더라. 왕이 다시 다른 오십 부장과 그 오십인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니, 저가 엘리야에게 일러가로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속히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엘리야가 저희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너와 너의 50인을 살을 찌르다하에 하나님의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서 저와 그 50인을 살랐더라 왕이 세 번째 50부장과 그 50인을 보낸지라. 셋째 오십부장이 올라가서 엘리야의 앞에 이르러 끌어 엎드려 강구하여 가로되 하나님의 사람이요 원컨대 나의 생명과 당신의 종이 이 오십인의 생명을 당신은 기이 보소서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전번에 오십부장 둘과 그 오십인들을 살랐거니와 나의 생명을 당신은 기이 보소서 아멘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저를 두려워 말고 함께 내려가라 하신지라. 엘리야가 곧 일어나 저와 함께 내려와서 왕에게 이르되 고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사자를 보내어 에그론의신 바알세 분에게 물으려 하니 이스라엘의그 말을 물을 만한 하나님이 없으이냐 그러므로 내가 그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니라 왕이 엘리야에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죽고 저가 아들이 없으므로 여호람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유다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제2년이었더라아시아의 남은 대사적은 모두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이장 여호와께서 회리바람으로 엘리야를 하늘에 올리고자 하실 때에 엘리사가 엘리사로 더불어 기갈에서 나가더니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성컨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시느니라. 엘리사가 가로되 여호와의 사신과 당신의 혼의 삶을 가르켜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이에 두 사람이 베델로 내려가니 그들에 있는 선지자의 생도들이 엘리사에게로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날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에 치하실줄를 아나일까? 가로되 나도 안오니 너희는 잠자마라. 엘리아가 저에게 이르되 엘리사야, 정컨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여리고로 보내시느니라. 엘리사가 가로되 여호와의 사심가. 당신의 혼의 삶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라, 저희가 여리고에 이름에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생도들이 엘리사에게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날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치하실 줄을 아나이까. 엘리사가 바로 되, 나도 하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엘리야가또 엘리사에게 이르되, 천컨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요단으로 보내시느니라. 더가 가로되 여호와의 사심과 당신의 혼의 삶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이에 두 사람이 행하니라. 선지자의 생도 50인이 가서 멀리서서 바라보매 그두 사람이 요단가에 섰더니 엘리야가거둣을 치하여, 말라 물을 침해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육지로 건너더라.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내게서 치하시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 것을 구하라. 엘리사가 가로되 당신의 영감이 갑절이나 내게 있기를 구하나이다. 가로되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내게서 치하시는 것을 내가 보면 그 일이 내게 이르려니와 그렇지 않으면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고 두 사람이 행하며 말하더니 호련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덕하고 엘리야가 해를 바람을 타고 승천하더라. 엘리사가 보고 소리지르되 내네 아버지여 내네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마병이여 하더니 다시 보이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엘리사가 자기의 옷을 잡아 둘레 찢고 엘리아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주어가지고 돌아와서 요단 언덕에 서서 엘리아의 몸에서 떨어진 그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며 가로되 엘리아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니일까 하고 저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건너니라. 마진편여류고에 있는 선지자의 생도들이 저를 보며 말하기를 엘리야의 영감이 엘리사의 위에 머물렀다 하고 가서 저를 영접하여 그 앞에서 땅에 엎드리고 가로되 당신의 종들에게 용사 50인이 있으니 전검대 저희로 가서 당신의 주를 찾게 하소서 염력컨대 여호와의 신이 저를 들어다가 어느 산에나 어느 골짜기에 던지셨을까 하나이다. 엘리사가 가로되 보내지 말라. 하나, 무리가 저로 부끄러워하도록 강청함에 보내라 인지라. 저희가 50인을 보내었더니 사흘을 찾되 발견하지 못하고. 엘리사가 여리고에 머무는 중에 무리가 저에게 돌아오니 엘리사가 저에게 이르되 내가 가지 말라고 너에게 이르지 아니하였느냐 하였더라. 그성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고하되 우리 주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성읍의터는 아름다우나. 물이 좋지 못하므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진 아이다 엘리사가 가로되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내게로 네 가져오라 하에곧 가져온지라 엘리사가 물 근원으로 나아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 던지며 가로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 쫓아다니시는 죽음이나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짐이 없을지라도 하셨느니라 하니 그 물이 엘리사의 말과 같이 고쳐져서 오늘날에 이르렀더라. 엘리사가 거기서 베델로 올라가더니 길에 행할 때에 젊은 아이들이 성에서 나와서 저를 조롱하며 가로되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하는지라 엘리사가 돌이켜 저희를 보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함에 곧 수풀에서 암콤 둘이 나와서 아이들 중에 사십 이 명을 찢었더라. 엘리사가 거기서부터 갈매산으로 가고 거기서 사마리아로 돌아왔더라. 3장 유다왕 여호사회의 18년에 아합의 아들 여호람이 사마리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12년을 치리하니라. 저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그 부모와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으니 이는 저가 그 아비에 만든 바알에 주상을 제하였음이니라. 그러나 저가 누바세 아들 여러보함이 이스라엘 범하게 한그 죄를 따라 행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모하방 메사는 양을 치는 자라. 새끼양 십만의 털과 수양 십만의 털을 이스라엘 왕에게 바치더니 아합이 죽은 후에 모하왕이 이스라엘 왕을 배반한지라. 예, 여호랍 왕이 사마리에 나가서 온 이스라엘을 접고 하고, 또 가서 유다왕 여호사벳대게 보내어 이르되, 모압 왕이 나를 배반하였으니, 당신은 나와 함께 가서 모압을치시겠느냐 저가 가로되, 내가 올라가리이다. 나는 당신과 일반이요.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일반이요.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일반이니이다. 여호람이 가로되 우리가 어느 길로 올라가리일까 저가 대답하되 에돔 강약 길이로이다. 이스라엘 왕이 유다 왕과 에돔 왕으로 더불어 행하더니 길을 둘러 행한지 7일에 군사와 따라가는 생축을 먹일 물이 없는지다. 이스라엘 왕이 가로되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세 왕을 불러 모압 모압을 손에 붙이려 하시는도다. 여호사바지 가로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어디 없느냐 이스라엘 왕의 신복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여 가로되 전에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사밭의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사밭이가로되 여호와의 말씀이 저에게 있도다 이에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밭과 에돔 왕으로 더불어 그에게로 내려가니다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의 선지자들에게 가서서 이스라엘 왕이 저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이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붙이려 하시나이다 엘리사가 가로되 내가 섬기는 망군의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 왕 여호사바의 낯을 보니 아니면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 하였으리다. 이제 내게로 검은 것 탈자를 불러오소서 아니다. 검은 것 타는 자가 검은 것를탈 때에 여호와께서 엘리사를 감동하시니 저가 가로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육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이것은 여호와 보시기에 오히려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붙이시리니 당신들이 모든 견고한 성과 모든 아름다운 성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좋은 밭을 헐리이다 하더니 아침에 미쳐 소재들을 때에 물이 애돔 편에서부터 흘러나와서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모합 모든 사람이 왕들이 올라와서 자기를 치료한다.함을 듣고 갑옷 입을 만한 자로부터 그 의상이 다 모여 그 경계에 섰더라.아침에 모합 사람이 일찍 이 일어나서 해가 물에 비침으로 맞은편 물이 불고 피하 같음을 보고 가로되 이는 피라 피련. 저 왕들이 싸워 서로 죽일 것이로다 모압사람들아 이제 노력하러 가자 하고 이스라엘 진에 이르니 이스라엘 사람이 일어나 모압사람을 쳐서 그 앞에서 도망하게 하고 그 지경에 들어가며 모압사람을 치고 그 성읍을 쳐서 헐고 각기 돌을 던져 모든 좋은 밭에 가득하게 하고 모든 샘을 메우고 좋은 나무를 베고 길 하레셋의 돌들은 남기고 물 맥군에 두루 다니며 친이다. 모아 왕이 전세가 극렬하여 당하기 어려움을 보고 칼찬 군사를 칠 배를 거느리고 충돌하여 지나서 에돔 왕에게로 가고자 하되 능이 못하고 이에 자기 일을 이어 왕이 될 만한 아들을 취하여 성 위에서 번제를 들은 지라. 이스라엘에게 크게 통분함이 맘에 저희가 떠나갈게 국으로 돌아갔더라. 4장 선지자의 생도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가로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화를 경외할 줄을 당신이 아시는 반이다. 이제 체주가 이르러 나의 두 아이를 취하여 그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엘리사가 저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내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구하라 저가 가로되 계집종의 집에 한병 기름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가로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라 빈 그릇을 빌라 조금 빌지 말고 너는 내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두으라 여인이 물러가서 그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저희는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그릇에 다 찬지라 여인의 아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아들이 가로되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그쳤더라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고한데 저가 가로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내두 아들이라 생활하라 하였더라. 하루는 엘리사가 수맥에게 이르렀더니 거기 한 귀한 여인이 저를 강건하여 음식을 먹게 한고로 엘리사가 그곳을 지날 때마다 음식을 먹으러 그리러 들어갔더라. 여인이 그 남편에게 이르되 항상 우리에게로 지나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아느니 우리가 저를 위하여 작은 방을 담 위에 짓고 침상과 책상과 의자와 촛대를 진설 하사이다. 저가 우리에게 이르면 거기 유하리이다 하였더라. 하루는 엘리사가 거기 이르러 그 방에 들어가서 누웠더니 자기 사안케아 시에게 이르되 이수댐 여인을 불러오라. 곧 부름에 여인이 그 앞에 선지라 엘리사가 자기 사안에게 이르되 너는 저에게 이르라. 내가 이같이 우리를 위하여 생각이 줌이라도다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망에게나 군대 장관에게 무슨 구할 것이 있느냐? 여인이 가로되 나는 내 백성 중에 거하나이다합니다 엘리사가 가로되 그러면 저를 위하여 무엇을 하여야 할꼬? 게아시가 대답하되 참으로 이 여인은 아들이 없고 그 남편은 늙었나이다. 가로되 다시 부르라 부름에 여인의 문에 섭니다 엘리사가 가로되 돌이 되면 내가 아들을 아느라. 여인이 가로되 아니렀소이다. 내주 네 하나님의 사람여, 이 당신의 계집종을 속이지 마옵소서 하니라. 여인이 가연 잉태하여 돌이 돌아오메엘리사의 말한 대로 아들을 낳았더라. 그 아이가 서기 자람에 하루는 곡식 빼는 자에게 나가서 그 아비에게 이르렀더니 그 아비에게르되 내 네, 머리야, 내 네, 머리야 하는지라. 그 아비가 사한에게 명하여 그 어미에게로 데려가라 하매 곧 어미에게로 데려갔더니 나까지 어미의 무릎에 앉았다가 죽은지라.그 어미가 올라가서 아들을 하나님의 사람의 침상에 두고 문을 닫고 나와서 그 남편을 불러야 되되 청컨대 한 사황과 한 나귀를 내게로 보내소서.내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달려갔다가 돌아 오리이다그 남편이 가로되 초하루도 아니요.안식일도 아니요.늘 그대가 오늘날 어찌하여 저에게 나아가고자느냐 여인이 가로되 평안이니이다. 이에 나게 안장을 지우고 자기 사원에게 이르되 몰라 앞으로 나아가라. 내가 말하지 아니하거든 나에 달려가기를 천천하게 하지 말라 하고 드디어 갈멜산으로 가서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하나님의 사람이 멀리서 저를 보고 자기 사원 개아씨에게 이르되 저기 수댐 여인의 입도다. 너는 달려가서 저를 맞아 이르기를 너는 평안하냐? 내 남편이 평안하냐? 아이가 평안하냐? 하라 하였더니 여인이 대답하되 평안하다 하고 산에 이르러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그 발을 앉는지라 개아시가 가까이 와서 저를 물리치고자 하매 하나님의 사람이 가로되 가만두라 그 중심에 괴로움이 있다마는 여호와께서 내게 숨기시고 이르지 아니하셨도다. 여인이 가로되 내가 내네 주께 아들을 구하더이까 나를 속이지 말라 내가 말하지 아니하더이까 엘리사가 계시에게 이르되 내 허리를 묶고 내 지팡이를 손에 들고 가라 사람을 만나거든 인사하지 말며 사람이 내게 인사할지라도 대답하지 말고 내 지팡이를 그 아이의 얼굴에 놓으라 아이의 어미가 가로되 여와의 호 사심과 당신의 혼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리이다. 엘리사가 이에 일어나 여인을 쫓아가니라. 개아시가 저희 앞서 가서 지팡이를 그 아이의 얼굴에 놓았으나 소리도 없고 듣는 모양도 없는지라. 돌아와서 엘리사를 맞아 가로되 아이가 깨지 아니하였나이다. 엘리사가 집에 들어가 보니 아이가 죽었는데 자기의 침상에 눕혔는지라. 들어가서는 문을 닫으니 두 사람뿐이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고 아이의 위에 올라 엎드려 자기 입을 그 입에 자기 눈을 그눈에 자기 손을 그 손에 대고 그 몸에 엎드리니 아이의 살이 차차 따뜻하더라. 엘리사가 내려서 집안에서 한번 이리저리 다니고 다시 아이 위에 올라 엎드리니 아이가 일곱 번 재채기하고 눈을 뜨는지라. 엘리사가 게의 씨를 불러서 저 수댐 여인을 불러오라 하니 곧부름에 여인이 들어가니 엘리사가 가로되내 아들을 취하라. 여인이 들어가서 엘리사의 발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고 아들을 안고 나가니라. 엘리사가 다시 길가에 이르네 그 땅에 흉년이 들었는데 선지자의 생도가 엘리사의 앞에 앉은지라. 엘리사가 자기 사안에게 이르되 큰 숯을 걸고 선지자의 생조들을 위하여 국을 끓이라 하매 한 사람의 채소를 캐러 들에 나가서 야등 덩굴을 만나 그곳에서 들에를 따서 옷자르게 채워가지고 돌아와서 썰어 국 끓이는 숯에 넣되 저희는 무엇인지 알지 못한 지다.이에 퍼다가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였더니 우리가 국을 먹다가 외쳐 가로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솥에 사망의 독이 있나이다 하고 능히 먹지 못하는지다 엘리사가 가로대 그러면 가루를 가져오라 하여 솥에 던지고 가로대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이에속 가운데 해독이 없어지니라 한 사람이 바알 살리사에서 붙어와서 처음 익은 식물 곧 보리떡 이식과또자루에 담은 채소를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린지라 저와 가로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그사원이 가로되 어찌미니까 이것을 일백 명에게 베풀겠나이까 하나 엘리사는 또 가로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무리가 먹고 나무리라 하셨느니라 저가 드려 무리 앞에 베풀었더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다 먹고 남았더라 아멘.